방정식 지엑스 에프에이는 실근이 있다. 이게 지엑스제. 너랑 에프에이랑 연립한 거지. 소거되고 B 빼기 A F prime X가 영이니? 라고 묻는 거다. 근데 F prime X는 너의 도함수이잖아. 기울기가 영인 놈이 몇 개 있니? 두 개 있지? 그러니까 실근이 존재하겠네. 두 번째, 니은 지비 X에 B 넣으면 됩니다. 에프에이 플러스 B 빼기 A의 F prime B가 에프에이보다 크니? 라고 묻는 거다. 즉 에프에이 소거시키면 B 빼기 A는 양수, F prime B도 양수니 묻는 거라고. F prime B가 양수니 묻는 거다. B가 어딨노? 알파와 베타 사이 어딘가 있단 말이야. 기울기가 양수니? B가 만약 여기 있어봐. 기울기 양수 음수가? 음수제. 니은 틀렸다. 다음 디귿 지에이 에프에이 플러스 B 빼기 A의 F prime A, 이게 지에이제. 이게 에프비보다 무조건 크니? 묻는 거다. 에프에이 넘기고 B 빼기 A 양수로 나눠. F prime A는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. 이게 뭐고? A, 에프에이, B, 에프비 연결시킨 평균 변화율이지. 그 평균 변화율이 F prime A, A일 때 접선의 기울기지. 당연히 누가 더 크노? F prime A가 무조건 더 크다. 됐나? 디귿 맞다.